사월 사일 화요일 기쁨의언덕으로 묵상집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로 삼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고 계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다가와서 말하였다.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시오? 누가 당신에게 이런 권한을 주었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셨다. 나도 너희에게 한 가지를 물어보겠다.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를 말하겠다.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 왔느냐? 하늘에서냐, 사람에서냐? 그러자 그들은 자기들끼리 의논하며 말하였다. 하늘에서 왔다고 말하면 어째서 그를 믿지 않았느냐고 할 것이요, 또 사람에게서 왔다고 하자니 무리가 무섭소. 그들은 모두 요한을 예언자로 여기니 말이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께 모르겠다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나도 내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를 너희에게 말하지 않겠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둘이 있는데 아버지가 맏아들에게 가서 얘야, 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해라 하고 말하였다. 그런데 맏아들은 대답하기를 싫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그 뒤에 그는 뉘우치고 일하러 갔다. 아버지는 둘째 아들에게 가서 같은 말을 하였다. 그는 대답하기를 예, 가겠습니다 아버지 하고서는 가지 않았다. 그런데 이 둘 가운데서 누가 아버지의 뜻을 행하였느냐? 예수께서 이렇게 물으시니 그들이 대답하였다. 맏아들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세리와 창녀들이 오히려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 요한이 너희에게 와서 옳은 길을 보여주었으나 너희는 그를 믿지 않았다. 그러나 세리와 창녀들은 믿었다. 너희는 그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치지 않았으며 그를 믿지 않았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새날을 주시고 오늘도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먼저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해 주셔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함께 듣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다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가르치실 때에 성전에 있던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와서 묻습니다. 왜 우리 허락 없이 성전에서 가르치고 있느냐는 겁니다. 성전에서 가르칠 수 있는 자격이 자기들에게 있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왜 우리의 허락도 안 받고 내 멋대로 떠들어대느냐고 묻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십삼 절을 다시 볼까요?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고 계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다가와서 말하였다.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시오? 누가 당신에게 이런 권한을 주었소? 예수님은 종종 이와 비슷한 질문을 받으셨습니다. 그럴 때마다 예수님은 대답을 할 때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역으로 질문을 하십니다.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십시다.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 왔느냐? 하늘에서냐 사람에서냐? 그러자 그들은 자기들끼리 의논하여 말하였다. 하늘에서 왔다고 말하면 어째서 그를 믿지 않느냐고 할 것이요, 또 사람에게서 왔다 하자니 무리가 무섭소. 그들은 모두 요한을 예언자로 여기니 말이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께 모르겠다고 대답을 하였다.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나도 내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말하지 않겠다. 그들은 모른다고 대답을 회피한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도 대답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통해 종교 지도자들의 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만약 세례 요한이 진짜다 하면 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영접해야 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세상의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을 인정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인정하는 것이 됩니다. 그런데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고 이들은 자신의 유불리를 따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몸을 사리고 정치적인 애매한 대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차라리 그냥 깔끔하게 노골적으로 거절이나 하지 말입니다. 거기다가 이 종교 지도자들은 군중은 두려워했어요. 다시 말하면 사람의 눈치를 본 겁니다. 자기들의 생각을 표현도 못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런 종교 지도자들의 허망함과 비겁한 모습을 폭로하고 계신 겁니다. 백성들이 무서워서 한 마디도 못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감히 예수님께 나와서 권위 논쟁을 일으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의 고집과 잘못된 신념이 진리를 밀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자기 뜻대로 사는 것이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신앙인의 두 가지 특징은 하나는 듣는 자와 다른 하나는 따르는 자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처럼 새벽에 일어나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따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듣고 순종하는 겁니다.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은 듣지를 않았습니다. 자기 자신이 주인이기 때문입니다. 자기에게 이익이 되는 것만 듣고 유불리를 따져서 선택을 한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주신 이야기가 이 두 아들의 비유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비유를 개역 개정 번역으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이십팔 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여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뇨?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지금 막 읽은 개역 개정 번역에는 맏아들이 간다고 했다가 안 갔고 둘째 아들이 처음에는 안 가겠다고 했다가 나중에 간 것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먼저 읽은 새번역, 그리고 표준 새번역, 공동번역, 그리고 엔아이브이 등을 보게 되면 모두 맏아들이 안 가겠다고 했다가 간 것으로 되어 있고요, 둘째 아들이 간다고 했다가 안 간 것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혼돈이 되기도 합니다. 그것은 성경이 참조한 사본의 기록이 조금 달라서입니다. 새번역은 시내산 사본을 참조한 거고요, 개역개정판은 바티칸 사본을 택한 것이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내용의 핵심이 맏아들이냐 둘째 아들이냐의 문제가 아니라 간다고 했다가 안 간 것과 안 간다고 했다가 간 것이니까 그것이 맏아들인지 둘째 아들인지는 그리 중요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 비유를 설명하기 위해서 개역 개정 번역으로 보시겠습니다. 아버지는 두 아들에게 포도원에 가서 일하기를 부탁을 합니다. 맏아들은 간다고 했으나 가지 않았고 둘째 아들은 안 간다고 했으나 갔다고 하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첫째, 우리들은 이 본문에서 아버지의 모습이 참 다정함을 느낍니다. 맏아들에게 할 말이 있다고 오라고 명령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가서 부탁을 했어요. 그리고 다정다감하게 얘야 하고 부릅니다. 여기에서 얘야라고 부른 호칭은 테크논이라는 단어로서 애정이 담긴 호칭이었습니다. 저는 이 호칭이 참 좋습니다. 지금도 우리 주님은 저와 우리 모두를 이렇게 부르십니다. 얘야. 그리고 둘째로 얘야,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해라. 여기서 우리들은 오늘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왜 큰아들은 간다고 했다가 안 갔고 왜 작은 아들은 싫다고 대답을 했을까요? 오늘이라는 말에 주목을 해봅시다. 갑자기 일을 시키니 못 갈 수도 있었을 겁니다. 오늘 급한 다른 계약건도 있어서 잘못하면 큰 손해를 볼 수도 있었을런지도 모릅니다. 오늘 병원 중요한 예약이 있었을런지도 모르고 오늘은 몸 컨디션이 안 좋을 수도 있었습니다. 왜 미리 말씀해 주지 않았느냐고 불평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내게 있어서 진정 우선이 되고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는 문제, 즉 의미 부여와 가치 부여의 문제, 우선순위의 문제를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이라는 말에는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과 사명의 종말론적 시급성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성경이 누누이 강조하듯이 하나님의 일을 먼저 미리 준비하고 있어야 함을 가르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시간이나 물질이나 젊음이나 능력이나 쓰고 남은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일 다 하고 나서 남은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을 위해 쓸 마음의 준비, 인생관, 생활 태도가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셋째로 이 비유의 핵심은 처음 반응이 아니라 마지막 순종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멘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멘 다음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마지막에 자기 뜻을 관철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 진짜라는 것입니다. 맏아들은 포도원에 가겠다고 대답하고는 포도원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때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둘째 아들은 포도원에 가라고 하는 아버지의 부탁을 듣고는 싫다고 대답을 했어요. 아버지는 실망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둘째가 포도원에 나중에 나타나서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둘째 아들은 뉘우치고 일하러 간 모습을 본 아버지는 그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둘째 아들의 행동은 우리에게 두 가지 교훈을 줍니다. 첫째는 뉘우침, 즉 회개이고, 둘째는 실천, 즉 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것은 바로 이것 두 가지입니다. 회개하고 순종이 둘째 아들의 모습을 대변합니다. 물론 처음부터 순종했다면 가장 좋은 선택이었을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두 가지 도전을 받습니다. 회개하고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은 우리를 부르시면서 얘야 이렇게 다정하게 부르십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하여야 될 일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혹시 그것을 싫다고 외면했다면 이 시간 회개하고 뉘우치고 주님의 말씀에 최종적으로 선택하고 결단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은 나를 구하기 위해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고, 그리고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그 모습을 지켜보는 우리들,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면서 이 고난주간을 의미 있게, 그리고 주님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지켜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